왜 이렇게 가슴에 화가 나? 여기 안에 조상이 가득 찼어. 이건 나의 몸주 대감에서 그래요.
그때쯤에는 제가 약간 좀 막 되게 귀신 씌인 것처럼 술주정뱅이처럼 <laughs> 살고 막 이래가지고
아니, 조상이 내 가슴에 있으니까.
신랑까지 약간 망치고 있다라는 생각? 이렇게 얘를 힘들게 하고 있다라는 거. 왜 저 때문에 이 사람의 인생도 망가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이 느껴. 시를 느끼고 기운을 느낀다고. 잘 닦고 기도도 가고 신령님을 의지하고 살아볼래? 그렇게라도 산다면, 그게 방법이라면 방법이 있는 것도 얼마나 기쁜 일이야?
안녕하세요.
음, 어서 와요.
네. 제가 오는 길에
어, 고마워요. 네. 아이고, 케이크구나.
주셔가지고 다른 거는 안 사가지고.
음. 엄마 이뻐라. 감사해요. 이름이. 너 왜 이렇게 가슴에 화가 나? 답답하죠?
네.
굉장히 답답하고 화가 치밀어. 가만히 있어도 화가 날 것 같고 화가 치밀어요. 여기 안에 조상이 가득 찼어. 가물이란 얘기는 많이 들었죠?
네. 저 신점을 태어나서 한 네 번 정도 봤거든요. 근데 반반이었어요. 두 분은 받아야 된다. 두 분은 보이고 들리는 게 없으니 잘 이렇게 모시고 빌고 살아라. 하는 일 잘하고. 저 그냥 근데 그냥 그대로 그냥 근데
근데 가물의 직업을 가지기는 해서 지금 땜을 하고 가고는 있는데 뭐가 됐든 본인은 모시고는 가야 되는 사람은 맞아요. 무당이 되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 뭐가 됐든 내가 몸주를 모시든 내가 무언가를 받들어 모셔야 되는 분이 맞아요. 아니면 이런 무당집에 내가 의탁을 해서 다니면서 어, 신령을 모시면서 꾸준히 기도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은 분명히 맞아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화가 나지?
너무 되는 일이 없으니까.
몸주를 받든 대감을 받든 받들고 모셔야지 내가 돈도 벌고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그러고 살 수 있어요. 본인은. 화가 나 죽겠어. 왜 화가 나는지 이유도 없어.
그냥 화가 나. 화가 치밀어 올라. 어. 이건 나의 몸주 대감에서 그래요.
제가 선생님을 뵈려고 했던 것도 한동안 그냥 내려놨었는데, 그러니까 어딜 가도 좀 이렇게 정확하게 내가 답답했으니까 얘기를 듣고 싶은데 내가 상황은 안 되는데 이거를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다 뭐 부적 아니면 군 얘기만 하니까 나는 뭐 안 되는 거고 방법을 모르겠으니까 그냥 말았단 말이에요. 일은 일대로 안 풀려서 제가 지금 가게도 그냥 부여잡고 있다 보니까 빚만 너무 쌓여서 그냥 지금 내놨어요. 며칠 전에. 지금 저희 식구들이 다 지금 자살을 하고 <laughs> 아파서 죽고 이래서 저랑 막내 여동생밖에 없는데 막내하고도 제가 지금 연락을 안 하고 살아요.
음. 그래서 나 살려면 뭐라도 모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면 이런 무당 선생님 집을 다니면서 내가 그냥 정성 들이고 초밝히면서 내 앞날을 밝히면서 살아야 돼요. 그냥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내가 그냥 일반인으로 이런 거 나 몰라, 조상도 몰라, 뭐 무당도 몰라 이러고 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기운이 달라요. 일반 사람의 기운과 그냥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의 기운이 달라요. 이미 내가 여기서 화증이 난다는 건 이미 조상이 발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몸주 대감이 있다는 거는 나는 누구 밑에 머리 못 숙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 거 해야 되는 사람이고 내가 진두지휘를 해야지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고집도 되게 세요. 그리고 누구 말도 잘 안 들어요. 너나 잘해. 어, 나는 내 인생 내가 알아서 살게. 너나 잘해. 근데 이제는 무당도 안 믿어. 근데 이 가중에 불사바람이 분명히 불었어요. 옛날에 분명히 항아리를 모시던 할머니가 두 분이에요. 항아리가 두 개가 보여요. 항아리를 모시던 집안이 분명해요.
네, 나중에 들었어요. 나중에.
자손들을 끔찍히도 위하고 자손들을 끔찍히도 사랑해서 이 항아리를 신주단지를 모시고 내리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이 불사 항아리 바람이 불었어요. 바람이 불으면 어떻게 돼? 자손들이 흩어져요. 그리고 이 집은 산을 뒤집어 깠어요. 이장, 화장,
그 몇 년 전에 선산 그 합창.
파묘했죠.
네.
네, 파묘해서 합장하고 이장하고 가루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화장, 이장 바람이 불었어요. 그래서 내가 아까 뭐랬죠? 내 안에 조상이 가득 들어찼다. 이 조상들이 다 나한테 왔어요. 화 안 나고 배겨? 천불나지. 본인 성격이 좀 무뎌요.
되게 둥글둥글해서. <laughs>
그래서 참고 사는 거예요. 예민한 사람 같았으면 지금 정신병 걸렸어요.
어려워요. 정확하고 굉장히 과학적이에요. 조상과 신은 굉장히 과학적인 거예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와요. 그래서 인간이 움직일 때 어떻게 해야 돼? 이분들의 허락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본인 문제부터 몸이 많이 아플 거예요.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네, 네, 네,
이번부터 자궁 쪽도 갑자기 그러고 갑자기 지금 어깨 쪽이랑 이런 데가 안 좋아서 이번 연도에 좀 많이 돈도 까먹고 병원 다니고 입원하고 그랬거든요.
네, 네, 네. 지금도 죽겠죠? 앞으로 더 힘들어요.
제가 일찍이 스무 살 때 이제 애를 먼저 낳아서 바로 백 일 때 이혼을 하고 이제 나이가 좀 많았었어요. 딱 이제 십이 년 지나서 지금 신랑하고 만나서 지금 여덟 살 된 딸이 하나 있고요. 근데 좀 이제 안정돼 가고 괜찮을 것 같아서 꾸렸는데 그쯤에 또 몰아서 식구들이 막 연달아서 죽고 그때쯤에는 제가 약간 좀 막 되게 귀신 씌인 것처럼 막 술주정뱅이처럼 <laughs> 살고 막 이래가지고
아니, 조상이 내 가슴에 있으니까. 어.
신랑까지 약간 망치고 있다라는 생각? 이렇게 얘를 힘들게 하고 있다라는 거. 왜 저 때문에 이 사람의 인생도 망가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많이 뭐 이렇게 빌고 이렇게 한다고 해도 뭐 이제 아프고 나이가 좀 먹다 보니까 다 크게 희망적이지가 않더라고요.
본인이 자신이 없는 거야.
좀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심란하더라고요. 괜히 제가 피해를 줄 것 같아서.
왜 자꾸 피해를 준다 그래? 뭘 어떻게 했다고. 딸도 낳아줬는데 왜 피해를 준다 그래. 자, 하나만 뽑아봐. 응. 응. 죽, 죽으나 사나 하얀 깃발이야. 죽으나 사나 빌어야 되는 팔자야. 근데 내가 본인 뭐 물어보게 꿈 안 꿔요.
요즘에 많이 꿔요.
무슨 꿈 꿔요?
돌아가신 분들도 많이 나오고 이게 좀 딱 박히는데 뭐 동물들도 나오고
상문이 분명히 있고 줄초상이야. 이 집은 줄줄이 세 명에서 다섯 명 엮여서 상, 상문이 났거든.
여섯 명 정도.
그치? 근데 그 상문 뒤에 누가 계셔. 너 신바람이야. 너 신바람이야. 중요한 건 그거야. 본인이 느껴. 시를 느끼고 기운을 느낀다고. 기도하면서 천천히 닦아서 열어가야 되는 제자야. 그것을 기도 제자라 그래. 어, 그러려면 제자가 어디 의지할 수 있는 신선생님, 신당이 있어야겠지. 그 신당을 내가 다니면서 그 선생님이 기도하러 다닐 때 내가 쫓아다니고 그러면서 닦아가면 돼. 내가 하나씩 하나씩. 이건 내 숙제예요.
누가 풀어주지도 못해. 그럼 내 숙제를 내가 못 풀면 어떻게 돼? 내 자식한테 내려가. 나는 본인이 알고 있다고 봐. 근데 본인의 고집으로 모른 채 한다고 봐. 내가 다른 사람이랑 다르고 내가 좀 감이 좋고 꿈도 예민하게 꾸고, 지금 올해 같은 경우 올해 내년에 바람이 더 강하게 부니까 더 그럴 거야. 사실은 방법을 모르는 것도 있는데 하고 싶지 않은 것도 있어. 반신반의.
근데 제가 이제 미용실을 내놨는데 제가 미용을 안 하게 되면 아, 또 그것도 되게 그런 거예요.
하... 음, 음,
내가 평범하게 더 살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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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을 안 하고 한평생을 했었는데.
못해, 못 살아. 미용실은 내년 가면 팔려. 결론은 내가 닦고 빌고 살아가면서 내 앞길을, 자, 내 앞길이 요만큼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내가 이렇게 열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이게 평범한 사주가 아니라서 그걸 무당 선생님이 도와줘야 된다는 얘기고 신령님이 도와줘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내가 볼 때 그대의 마음이 그러고 싶지가 않아. 왜 그렇게 문이 닫혔어? 왜? 왜 인간에 대한 문이 닫히고, 어, 남편한테도 그렇고 자꾸 도망가고 싶고 숨고 싶고 왜 그렇게 닫혔어? 죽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 아기를 놓고 죽기는 왜 죽어? 그 아이 뒷바라지 잘해야지. 자꾸 도망가지 마. 잘 닦고 기도도 가고 신령님을 의지하고 살아볼래? 그렇게라도 산다면, 그게 방법이라면 방법이 있는 것도 얼마나 기쁜 일이야? 봐봐. 내가 십 년 전에 오 년 전에 매화씨 법당에 앉아서 울 줄 알았어? 몰랐지? 앞으로 나의 오 년 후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절망이 절망으로 끝나는 게 아니야. 절망이 희망으로 바뀔 수 있어요. 내 마음가짐과 내 용기. 왜 죽어? 음. 어디 가서 저기 내가 기도 데려가 줄게. 어디 저 아무도 안 들리는 산속에 들어가서 소리라도 좀 고래고래 질러.
나중에 한가하실 때, <laughs> 안 바쁘실 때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래.
제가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제가 그런 거를 잘 몰라가지고.
음. 음. 약속. 잘 사는 약속. 장사 말고 잘 사는 약속. 힘내서 살고, 어. 또 천불 남으면 전화해, 나한테. 어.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봅시다. 어.
감사합니다.
그래요.
선생님 뵈러 오기 전에는 반신반의 했어요. 어떤 분이실까도 그랬고, 오기 전에는 몸도 좀 많이 아팠고 무거웠고요. 너무 좀 속 시원히 제가 답답했던 부분들을 다 풀어주시고 제가 힘든 거 다 알아주셔가지고 너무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선생님 직접 뵈니까 너무 예쁘셔서 또 한번 놀랬고요. 조만간에 꼭 한번 다시 찾아뵙고 또 좋은 말씀 또 들으러 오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